인내와 변함없는 충성에 관한 기록은 후세에 사는 모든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보존된 것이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의 앞에서 잘못을 고백할 때에 그는 너그럽게 용서해 주고 자비와 사랑으로서 이전에 자기에게 행한 잔인한 행위에 대하여 대해서 아무런 복수심도 품지 않고 있음을 알려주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형들을 만났을 때 자기는 그 모든 걸 다 이미 용서했다고, 나는 그 어떤 마음도 없다는 것을 형들에게 다 내줬다 그랬어요. 그때 형들이 그러한 요셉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함께 기뻐하고 나아가는 것을 바라보고 바라보게 됩니다. 참된 형제의 사랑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오늘 우리에게서 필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뭐 이런 일들 저런 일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한때는 그런 생각하다가 지금은 또 그런 생각을 이제 많이 이제 없애버렸습니다. 사실 우리가 얼굴 볼 수 있는 날이 안식일이 좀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안식일을 한번 지나고 나면은 뭐 이런저런 일들 항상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또 어떤 때는 오늘 안식일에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이런 염려되는 그런 마음도 사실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런 마음을 제가 많이 이제 내려놨습니다. 아, 오늘 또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참된 사랑을 나누는 그런 시간들을 보낼 수 있겠구나. 또 기도할 수 있겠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겠구나. 그렇게 하니까 이 안식일이 정말 기다려지고 행복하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정말 이렇게 유명한 어, 정승이 있죠. 황희. 이 황희 정승 집에 어느 날 두 하인이 이 다투면서 씩씩거리면서 이 황희한테 와가지고 어, 얘기를 합니다. 영감아님, 이 선은 이렇고 후는 이렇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제 말이 옳지 않습니까? 그래, 내 말이 옳네. 그랬더니 옆에 있는 또 사람이, 영감아님 그게 아니고요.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됐으니까 제가 옳지 않습니까? 그래, 자네 말이 옳네. 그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던 부인이, 아니 이 사람 말도 옳다 그러고 저 사람 말도 옳다 그러면 누구 말이 옳습니까? 자네 말도 옳네. 황희 정승 얘기가 그거예요. 같은 집에 살면서 시시비비를 가릴 이유가 뭐가 있냐는 것입니다. 서로 그냥 사랑하고 이해하고 살아가면 되지, 네가 맞니 내가 맞니 그렇게 하지 말자는 그 얘기를 해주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한 집사님이 임종을, 임종에 가까워가지고 숨을 거둘 시간이 되었습니다. 근데 목사님이 그걸 방문했더니 그분이 목사님 손을 잡으면서, 목사님 제가 한 가지 부탁할 게 있다고.
내가 옆집에 사는 어느 그 집사님 저녁에 논에 물 대는 것 때문에 많이 다투어가지고 내가 화해를 못했는데 내가 그분하고 화해를 하고 싶다. 근데 내가 좀 할 수 없으니까 목사님 좀 대신 좀 해달라고. 그렇게 해서 화해의 말을 좀 듣고 또 나를 용서한다는 그 말을 좀 전해달라고. 알겠다. 그렇게 하겠다고 하고는 이제 나왔는데 얼마 뒤에 그분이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 얘기했던 그분을 만나가지고 얘기했더니 서로 다 마음에 있는 짐들 다 내려놓고 마지막 기도하면서 이제 그렇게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떤 분이 천국 가는 길이라는, 어, 이, 이 얘기를 적으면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임종으로 가는 길은 아무도 가보지 못한 초행길이라 두렵고 떨린다. 그러나 믿음으로 사는 자, 용서받으며 용서하며 살아온 자에게 그 길은 영원한 소망의 길이다. 죽음의 길이 가장 힘든 사람은 화목하지 못하고 간 사람이니 미결 인생이 어찌 그리 평안히 그 길을 갈 수 있으랴. 우리가 마지막 우리의 눈을 감는 그 순간에 있어서 정말 내가 해결하지 못한 일이 있다면은 정말 정말 슬플 거예요. 그러나 내가 모든 걸 다 이루고 떠난다면은 슬퍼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전에도 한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은 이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은 정말 이렇게 젊을 때부터 인생의 삶을 이렇게 만족하며 살아온 사람들은 노년이 되어가지고 당신 이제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라고 할 때도 그렇게 크게 이렇게 두려워하지 않고 평안히 죽음을 맞이할 수가 있다 그랬어요. 그런데 젊을 때부터 해결하지 못하고 마음에 여러 가지 뭐 원한을 갖고 살아온 사람들은 당신이 이제 죽을 시간 됐습니다 그러면은 아주 막 자기를 주체 못한다 그래요. 아직도 해야 할 일이 많고 억울해가지고 그걸 받아들이지 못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정말 우리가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짐을 다 내려놓고 미움도 다 내려놓고 살아간다면 오늘 나에게 그런 죽음의 순간이 온다 할 때 내가 뭘 두려울 게 있겠습니까?
아멘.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맺어진 한 형제 자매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한 가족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한 가족이기 때문에 모든 문제를 다 예수님께 내려놓고 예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함께 나누면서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가야 하겠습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믿음의 아름다운 이 여정을 함께 이어가는 모두 되시길 바라면서 말씀 마칩니다.
아멘. 아멘.
사랑의 아버지, 주님 사랑으로 맺어진 이 한 가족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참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서로 사랑하고 서로 아껴주면서 주님 계시는 저 하늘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옮겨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이 땅에서 함께 가는 이 믿음의 발자국이 정말 천국을 거니는 것처럼 아름다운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이 경산중앙교회를 주께 사랑해 주심을 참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지나온 백 년의 역사를 주께서 이끌어 주셨던 것처럼 앞날에 그 모든 시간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아름다운 역사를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늘 아버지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와 성령의 인도하심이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